작은 나비의 팔랑거림이 일으키는 바람이 큰 태풍을 불러올 수 있다는 나비 효과처럼 내 생활 속 작은 자원봉사 활동이 가져올 행복한 파장은 그 크기가 어느 정도일지 아무도 예측할 수 없습니다. 자원봉사라고 하면 대부분 사람들은 누군가 특별한 사람이 의무감에 하는 활동 아니면 내가 하기에는 어려운 활동으로 생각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정말 자원봉사가 특별한 사람이 의무감으로 하는 어려운 활동일까요? 오늘 수업을 통해 이 질문에 대한 답변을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개인과 개인이 만나서 우리가 되는 생활 속의 한 부분으로서의 자원봉사 활동, 그 역할과 자세에 대해 배워보겠습니다. 먼저 자원봉사의 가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일찍이 마더 데레사 수녀는 이런 말을 했는데요. 가난한 사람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동정이 아니라 사랑입니다. 그들은 다른 이들과 더하지도 덜하지도 않은 자신의 존엄성이 존중받는다고 느낄 필요가 있습니다. 나는 모든 사람에게서 하느님을 뵙니다. 내가 나 환자의 상처를 씻어줄 때 나는 하느님 바로 그분을 돌봐드린다는 듯한 느낌을 갖습니다. 과거 천구백오십 년대 로마의 휴일이라는 영화로 일약 전 세계 스타로 떠오른 여배우 오드리 헵번은 아름다운 선행을 보여주었는데요. 전 세계를 돌며 굶주림과 병으로 죽어가는 어린이들의 현실을 세상에 알렸고 세계적인 기부 문화를 일으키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그런 그녀가 세상을 등지기 직전 자식들에게 유언처럼 읽어준 시를 보아도 자원봉사의 가치는 이 세상 어떤 것과도 견줄 수 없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자원봉사자의 역할은 무엇일까요? 우선 자원봉사는 개인적 역할과 사회적 역할로 나눌 수 있습니다. 개인적 역할은 사람을 돕는 활동, 업무 및 행사 지원 활동, 정책 결정 및 자문 역할이 있고, 사회적 역할은 문제 예방, 치료자로서의 역할, 대변자, 매개자로서의 역할 변화, 개혁자로서의 역할, 건설적 비판자로서의 역할이 있습니다.
자원봉사자들은 아무리 상황이 급하고 의욕이 앞선다고 해도 순리를 따르지 않으면 오히려 도움이 아닌 불편을 줄 수가 있습니다. 자원봉사자의 자세는 크게 마음가짐과 몸가짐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마음가짐은 인간에 대한 사랑, 자신의 편견 인정, 힘든 일의 극복, 나눔의 보람, 배우려는 자세, 책임감, 성실성, 약속 이행, 비밀 준수, 책임과 권한의 한계 설정과 협력을 말하고, 몸가짐은 기본적인 예의 지키기와 차림새를 말합니다. 자원봉사자들의 복장은 봉사활동에 어울리는 것, 밝고 차분한 색, 신발은 뒤축이 낮고 머리는 항상 청결하게 감고 긴 머리의 경우 묶거나 뒤로 말아 올리기, 가급적 향수는 삼가고 지나친 장신구 등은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원봉사를 하는 것은 사과 두 개를 하나씩 나누는 것이 아니라 한 개밖에 없는 사과를 두 조각으로 나누어 걷는 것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내가 풍족해서 나누는 것이 아니고 내 능력과 힘이 넘쳐서 남을 돕는 것이 아니라 자기 희생을 하며 나눈다는 깊은 뜻이 담겨 있습니다. 진정으로 남을 도울 수 있는 자원봉사자가 되기 위해서는 오늘 배운 자원봉사의 역할과 갖춰야 할 자세를 잘 이해하시기 바랍니다.